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다 같이 이렇게 인사하기를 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나간 이천십구 년을 되돌아보면 여느 해보다 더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동원교회가 일 년의 세월이었지만 정신없이 참 빠르게 지나갔던 한 해였다 생각이 됩니다. 돌이켜보면 기쁜 일, 슬픈 일, 아쉬웠던 일이 참 많았던 그러한 이천십구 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 해를 지나면서 더 곰곰이 한번 생각해보니 이 모든 것이 우리 동원교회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러한 과정이라는 것과 이 모든 것이 다 나의 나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 우리 주님께서 우리 동원교회를 들어 사용하시고 힘찬 날개짓으로 우리를 비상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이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지고 풍성하여지는 귀한 은혜가 넘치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무엇인가를 시작하는 것, 이 시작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떠한 시작을 할 것인가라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변화를 꿈꾸기를 원하신다. 정말 중요한 일을 앞두고 그것을 준비해야 한다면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차분하게, 그러나 강한 의지를 가지고 시작해야 합니다. 새해 어떤 시작을 하기로 마음을 먹으셨던 좋습니다. 안 하는 것보다는 나으니까요. 그러나 시작을 하는 것보다 어떤 시작을 할 것인가, 그것을 선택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시작을 해야 한다면 여러분의 가장 기본부터 한 번쯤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기본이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결국 멀리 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어느 한계점에 도달했을 때에 그것을 풀어나가는 것, 어떠한 복잡한 기술도 아니며 어떠한 새로운 기술도 아니라 사실은 기본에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며 발견할 때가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천이십 년이 여러분의 기대대로 또 소망한 대로 열매 맺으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은 이번 일월, 이월 이 초반부가 여러분의 기본기를 다시 준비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뭐 그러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안 돼. 이제 곧 실기시험이 코앞인데 언제 기본부터 다시 시작해? 안 돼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기본에 충실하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잘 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새해 우리에게 처음 주신 말씀은 바로 이사야서 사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새해에는 어떤 시작을 해야 하는가, 어떤 시작이 본질의 시작이 되는가라는 것을 이 시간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새해에는 내 인생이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에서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일 절, 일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일 절, 함께 읽은 이 일 절에서 내 인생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세 번이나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 즉 저와 여러분은 바로 하나님의 창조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창조하신 분이 창조물에게 말씀하시는 것의 권위는 엄청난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어느 한때에 나를 이끌어 주셨던 선생님이나 교수님께도 평생 충성을 다합니다. 그런데 하물며 나를 이 땅에 있게 하시고 나를 만들어 주시고 나를 지금까지 있게 하신, 이끌어 주신 우리 하나님께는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또한 여러분을 너를 지으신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해석해보면 창조한 것이 처음에 생겨나게 하신 것이라면 지으신 것은 곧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 가시는 분이라는 뜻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오늘의 일 절 마지막에 도장을 찍어 주십니다. 너는 내 것이라. 그러니 이 세상에 대하여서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셨으니 그분이 내 인생을 빚어가시면서 우리에게 직접 하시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새 힘을 얻고 그 말씀을 먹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내 자녀야, 내 인생 앞에 놓인 것에 대해서 절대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다. 그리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그러니 너는 내 것이다. 이것은 세상에 그 누구도 너를 빼앗아 갈 수가 없다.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너를 해치지 못한다. 세상 그 어느 것도 너를 흔들 수가 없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첫 번째 이 시작의 본질, 바로 내 인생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그 고백에서 출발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이므로, 하나님이 붙들고 있는 그러한 인생이므로 감히 세상 어떤 그 어떤 것도 나를 절대로 흔들 수 없다는 그 사실을 믿고 나아가시는 이천이십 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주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고 나를 택하셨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믿음, 이 믿음에서 출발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그 믿음 위에 여러분의 삶을 재조명하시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출발할 때에 내가 누구의 누구인가, 내가 과연 누구인가에 대한 그 확실한 그 믿음이 주님이 나를 어떻게 자녀 삼으셨는가에 대한 그 믿음, 나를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천이십 년의 항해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두 번째로요. 바로 무모함이 아닌 믿음, 그 안에 달려가는 담대함입니다.
여러분들, 무모함과 담대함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이 애매한 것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새해가 되었기 때문에 굳은 각오를 가지고 무턱대고 우리는 달려갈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모함입니다. 그러나 새해 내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말씀에 사로잡혀 시련이 와도 꿋꿋이 달려갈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으시다면 바로 이것은 담대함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물 가운데로 지나는 한 사람을 보십시오. 또 불 가운데로 지나는 한 사람을 보십시오. 얼마나 당당한 말씀을 붙잡고 지나가게 되는지요. 우리 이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못하리니. 얕은 물을 건널 때에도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만 완전히 잠겨버릴 만한 그러한 깊은 강을 건널 때에도 또 나 혼자 잠기는 것이 아니라 나 때문에 다른 사람까지 잠겨버릴 수 있는 그러한 깊은 강을 만났을 때에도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노를 놓지 않고 저어가는 한 사람을 보십시오. 바로 그 한 사람, 바로 그 한 사람이 올 한 해에 이천이십 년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이제 물이 아닌 불입니다. 전혀 반대의 상황이 닥쳤습니다. 걱정했던 일이 아닌 전혀 반대쪽에서의 일이 터졌습니다. 불꽃이 일어나고 두려움이 앞서게 됩니다. 과연 내가 저기를 통과할 수 있겠느냐라는 의구심도 들고 걱정과 두려움이 앞서는 그러한 생각에 사로잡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하나님의 이 주신 말씀을 붙들고 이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무모해 보일지 모르는 그 길을 과감하게 나아갑니다. 오늘 불속을 통과해 나가는 한 사람을 보십시오. 바로 그 사람이 이천이십 년도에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러한 것이 하나의 신앙의 기본기이자 본질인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기본기는 바로 나에 관한 정체성을 관한 정체성을 정리할 수 있는 그러한 기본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함께 하신다라는 그러한 믿음을 가진 담대함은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우리는 이천이십 년에 본질로 돌아가고 본질을 추구해야 합니다. 이것은 바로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무엇을 위해서 달려가야 할지를 안내해주는 나침반과 같은 것입니다. 예전 티비에 연말 수상소감에서 어떠한 연예인이 제가 자랑할 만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기억합니다. 내가 가장 높은 자리에 올랐을 때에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고 마음이 감동이 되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부심이 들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영광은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며 본질이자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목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삶은 내 영광을 위하여, 나의 의를 위하여 사는 삶이 결코 아닙니다. 내 편안함과 안락함, 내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내 이름을 나타나기 위해서 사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질 만한 선택을 하는 그러한 삶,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질 만한 삶의 질을 유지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영광에 위해서 사는 삶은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질 만한 인내와 용서와 꺾이지 않는 선한 의지를 가지고 사는 삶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삶이 어떤 이가 생각하는 것처럼 나중에 내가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에 오르면 그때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자리에 오르기까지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내 자신을 채찍질하며 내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앞으로도 해야 할, 이천이십 년에도 해야 할, 쭉 계속되어야 할 우리의 기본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에는 교육관 완공 등 우리가 감사해야 할 것이 너무나 넘쳐나는 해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서 어느 한 자리에 있던 간에 우리의 신앙을 어떤 기분 좋은 분위기나 우연한 사건에 두시지 마시고 오직 주님께서 주신 그 말씀의 본질을 두고 그 말씀의 뿌리를 내리고 본질을 찾아가실 수 있는 이천이십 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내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것이라는 그 자부심과 자신감, 정체성을 잃지 않는 것. 두 번째로 말씀에 근거한 그 삶이 무모한 삶이 아니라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믿음을 갖고 나아가는 것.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위한 그 영광을 위한 삶의 방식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의 그 목표를 먹으셨다면 그 목표를 잃지 않고 그대로 나아가시는 것. 이 세 가지 반드시 기억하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초가 튼튼한 나무는 결코 쓰러지지 않습니다. 어려운 문제가 있어도 기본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본질에 충실한다면 그 모든 것은 결국 풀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세 가지의 기본기와 본질에 의지하셔서 이천이십 년이 바로 여러분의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울러서 오늘 이 말씀의 주인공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이 귀한 말씀이 새해 여러분의 고백이 되며 이 주인공이 다 되시는 축복을 받는 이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천 번을 불러도 함께 찬양하시기를 원합니다. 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여. 후렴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천 번을 불러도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여. 사랑의 주님, 이천십구 년 한 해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했던 일도 있었지만 이 시간 주님께 다 털어놓으며 죄사함의 고백을 다 받으시고 사함을 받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주님의 소망으로 우리의 마음이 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 또 주님의 은혜로서 나의 나된 것의 삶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주님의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천이십 년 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이사야 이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항상 내 가슴 속에 품고 나에게 주신 고백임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천이십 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를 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